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국내 프랜차이즈 시장은 유행에 따라 수많은 브랜드가 생겨났다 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평균 존속기간이 짧은 카테고리가 바로 주점인데요. 실제 주점 프랜차이즈 중에 오랜 시간 동안 명맥을 유지하는 브랜드를 생각해보면 역사가 오래된 투다리나 펀비어킹 정도가 생각나고 10년 전쯤 처음 생겨났는데 여전히 인기가 있는 곳은 역전 할머니 맥주 정도가 떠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주점의 롱런이 어려운지, 그리고 살아남는 주점의 원칙은 무엇이 있는지 실제 사례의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랜 기간 살아남는 브랜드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1987년 처음 시장에 선보인 이후 약 40년 가까이 롱런하고 있는 투다리의 경우를 살펴보면 비교적 소형 매장에 동네 상권으로 출점하며 대도시뿐 아니라 지방 읍내 상권에도 진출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안주의 종류도 오픈 초기부터 주력 안주였던 꼬치를 비롯해 스테디셀러인 김치 우동 등 유행을 타지 않고 호불호가 없는 안주 구성으로 익숙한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네 상권에 진입해 운영하며 살아남을 수 있는 주점의 형태는 번화가 상권처럼 폭발적인 매출 퍼포먼스를 보인다거나 굉장히 트렌디한 형태로 젊은 손님들이 방문하거나 하는 매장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교적 합리적인 창업 예산으로 매장을 운영하며 인건비 등 고정비를 절감하고 동네 주민을 대상으로 장사하며 오히려 단골을 확보해가는 주점의 형태인데요. 현재 자영업이 어려운 상황에서 꼭 모두가 대형 상권에서 경쟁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해보면 그렇진 않을 것이고, 투다리처럼 분명 화려하진 않지만 안정적인 운영으로 오랜 시간 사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온 곳들도 있습니다. 그럼 투다리가 보여준 이러한 전략으로 동네 상권에서 살아남은 주점은 또 어디가 있을까요? 펀비어킹과 역전 할머니 맥주도 떠오르지만 이들은 생맥주 전문 프랜차이즈이기에 소주 판매가 주력인 포차 형태로 보자면 포차천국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럼 포차천국은 보통 2, 3년 주기로 변화하는 국내 주점 트렌드 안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 브랜드의 제작 지원과 자료 협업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차천국이 가맹사업을 시작한 건 2016년부터로 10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비슷한 시기 2016년에 생겼던 주점 중에 남아있는 건 역전 할머니 맥주 외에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역전 할머니 맥주의 성공으로 수많은 살얼음 맥주 프랜차이즈가 생겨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하고 코로나가 끝나가던 시기에는 1,900원 저가 맥주 열풍이 잠시 불었다 현재는 빠르게 사그라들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소주가 주력인 주점 중에 현재 안정적으로 꾸준히 운영하고 있는 포차천국은 분명 유의미한 성과를 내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실제 포차 브랜드로 이렇게 오랫동안 운영된 사례는 국내에 거의 없는데 포차천국의 주류 판매 데이터를 확인해보니 소주가 전체 주류 판매의 57.6%로 35% 비중의 맥주와 7.4% 비중의 기타 주류 판매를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살펴본 투다리의 경우도 기본 창업 평수가 15평을 시작으로 여건에 따라 매장 크기를 늘리는 제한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포차천국의 경우도 15평과 30평의 타입으로 나누어 창업 안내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투다리가 15평 기준 약 7천만 원의 창업 비용이 들어가는 것에 비해 포차천국은 같은 평형이 5천만 원 초반의 예산으로 안내되며 보다 비용이 절감된 소자본 창업에 방점을 찍고 있었는데 이는 분명 대형 상권에서 월 1억 이상씩 매출을 목표로 하는 주점과는 사업 모델이 다릅니다. 바로 상권의 위치에 따라 현실적인 기대 매출을 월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로 잡고 영업이익률의 목표를 30% 정도로 운영하는 것인데요. 테이블이 10개 내외인 매장에서 테이블 객단가를 5만 5천 원 정도로 하루 20테이블 정도를 소화하며 일 매출 100만 원 정도를 기록하고 월 영업이익 1천만 원을 가져가는 형태인 겁니다. 물론 동네 상권이라 해도 수도권과 지방의 임대료 가격 차이가 나고 거주 인구의 유동성에도 차이가 있기에 손익 계산은 임대료를 기준으로 크게 세 가지 형태를 보이는데요. 상권에 따른 임대료 차이 외에는 식자재와 주류 등 원가율은 38% 수준으로 맞춰져 있었고 기타 비용도 크게 증가하는 부분 없이 오히려 임대료가 높은 상권에서는 매출 상승 대비 인건비 비율이 낮아져 영업이익의 증가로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가맹점 사장님들이 거주하시거나 인근에서 장사하는 동네 상권 공략이 핵심일 텐데 제가 방문했던 매장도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주거상권 건물 2층에 10개 테이블이 있는 규모였습니다. 평일 저녁 시간이었지만 퇴근한 이후 친구들과 가족들이 식사 겸 술자리를 가지는 분들로 좌석은 이미 만석이었는데요. 그리고 놀랍게도 웨이팅을 세 팀이 하고 있었습니다. 손님 중엔 젊은 부부가 어린아이와 동반한 테이블도 보였는데 확실히 동네 상권의 주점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겠죠. 점주분께 여쭤보니 한번 와본 손님들이 다시 방문하는 비율이 높다고 하셨고 주말과 평일의 매출 편차는 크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이곳은 20평대 소규모 매장임에도 일 매출이 100만 원 중반까지 올라가며 월 4천만 원대의 매출을 기록 중이었는데요. 임대료가 그리 비싸지 않은 상권에 이 정도 매출을 기록할 수 있다면 오히려 택지지구나 신도시 아파트 밀집지역, 지방 소도시 같은 동네 상권에 입점하는 전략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차천국의 대표 메뉴는 치킨과 치밥, 곱도리탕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어린아이도 동반한 테이블이 많았기에 치킨과 치밥은 테이블마다 베이스로 깔리는 느낌이었고 소주 안주로 좋은 곱도리탕도 반마리와 한 마리의 주문을 합치니 전체 메뉴 판매량에서 치킨 다음에 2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드시고 있는 원조 치밥과 곱도리탕 그리고 오사카 명란구이까지 우선 주문해 봤는데요. 사실 넓은 연령대를 커버하며 호불호가 없는 메뉴를 지향하는 주점답게 맛은 중상 정도는 충분히 되었습니다. 조리를 진행하는 주방도 확인해보니 원팩으로 조리할 수 있는 메뉴들도 있었지만 반조리 형태로 만들어지는 메뉴들이 많았는데요. 아무래도 원팩은 조리는 간편하지만 맛이 떨어지고 원가가 올라가기에 안주와 관련된 식자재 원가율을 지금처럼 24%에 맞추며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조리 과정은 감내해야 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다만 포차천국의 총 메뉴 개수는 58개 정도이고 인기 메뉴로만 주문이 집중되는 것은 아니었기에 주방 공간과 동선도 최대한 효율화해야 하는 매장이었고 메뉴 조리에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었지만 제가 방문했던 지점이 자영업을 처음 하시는 중년 부부가 점주인 매장이었는데도 큰 무리 없이 매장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10년 동안 운영되어 온 브랜드답게 맛과 조리 과정의 표준화가 잘 잡혀있는 편이라는 반증인데요. 다만 식사할 겸 술 먹으러 오는 곳이기에 안주 가격이 무작정 싼 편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서브 안주로 주문한 오사카 명란구이가 9,800원, 그리고 추가로 주문한 베이컨 치즈 감자전은 12,200원으로 가격이 높진 않았지만 메인 안주로 주문한 곱도리탕은 32,800원, 원조치밥은 20,800원으로 가성비 주점들이 내세우는 저가 포지션은 아니란 걸 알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돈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푸짐한 양의 곱도리탕에 여기 치킨이 맛있는 이유가 또 하나 있었는데 이곳은 뼈와 순살 모두 국내산 신선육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포차천국의 메뉴 구성을 보면 메인 메뉴와 서브 메뉴로 구성되어 객단가도 높은 편이었는데 알아보니 포차천국은 2016년도부터 밥도 먹고 술도 먹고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식사부터 주류까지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주점 브랜드의 원조격이었습니다. 물론 포차천국이 포장마차 브랜드로 가맹점 수가 많아지다 보니 비슷한 카피로 광고하는 브랜드들도 많이 생긴 것이 사실이지만 일반적으로 저녁 8시 이후부터 고객이 입점되는 타 브랜드와 다르게 포차천국은 식사가 가능한 메뉴군들이 다양하기에 초저녁부터 손님이 많이 유입된다는 것은 현장에서도 확인 가능했는데요. 실제 제가 매장에 도착한 평일 저녁 7시가 조금 넘은 시각에 매장이 이미 만석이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과거처럼 2차, 3차 없이 1차만 하는 술 문화가 정착되는 요즘 초저녁 시간 고객의 유입은 다른 주점 브랜드보다 높은 테이블 회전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보통의 주점은 새벽까지 장사하다 보니 체력적으로 힘들어 매장 운영을 다년간 오래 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이 보게 되는데 그에 비해 포차천국은 하루 매출의 40% 정도가 저녁 9시경에 달성되기 때문에 점주의 피로도를 줄일 수 있고 어차피 다음날 출근을 위해 늦은 시간까지 술을 마시진 않는 동네 상권에서 장사하기에 적합한 주점의 형태가 됩니다. 저도 다음날 일정을 위해 후식 겸 해서 마지막으로 과일 요거트 아이스까지 먹고 일어섰는데 매장에 처음 들어가던 7시경에 가족 단위 30, 40대 손님이 많았던 것에 비해 제가 매장을 나오는 9시경에는 20대 젊은 손님들의 입장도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었기에 동네 상권에서 꽤 폭넓은 고객 수요를 커버하는 형태의 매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밌는 건 지난 10년 동안 포차천국은 본인이 창업하고 주변 가족과 지인에게 출점한 신규 매장 비율이 약 30% 정도로 지인 창업 비율이 매우 높았다는 건데요. 요즘처럼 생계형 자영업자들이 많은 시기에 지인 창업이 높다는 것은 기존의 브랜드를 운영하는 점주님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이야기인 것인데, 아무래도 투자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고 동네 상권 소형 평수에서 두 명이서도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브랜드이고, 기존 요식업을 하던 분들도 사용하던 인테리어와 주방 집기 및 집기류를 재활용해 포차천국의 컨셉을 살려서 합리적인 비용에 업종 변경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한 부분에서 수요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포차천국은 경쟁이 치열한 중심 상권이 아닌 소도시와 동네 상권에 적합한 브랜드로 보였고, 대부분 자영업자분들의 자금이 부족한 현재의 상황에서 불경기일수록 안전한 창업을 하려는 수요에 맞춰 운영되어 온 만큼 비슷한 예산 규모로 창업을 고민하시던 분들에게는 하나의 대안으로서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리라 생각됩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은 자가 강한 것이라는 말이 있듯이 잠깐이 아니라 10년 동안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은 분명 쉽지 않은 일인데요. 너무 트렌드가 빨리 변화하는 대한민국에서 창업 후 비교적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은 큰 메리트이고, 무엇보다 인건비의 부담에서 벗어나 가족 또는 부부가 늦은 오후부터 저녁까지의 운영으로 일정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도 해당 부분에 니즈가 있다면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어려운 자영업의 환경에서 딱 하나의 정답만이 있는 것은 아니기에 앞으로도 다양한 카테고리를 상권과 예산에 맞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